바로 경기 가도록 할게요.
是的，呃，幺二零每天都在打 E I，只要他的比赛都能碰到 E I
Infi 선수와 120
作为K U
选手，
선수의 에이치더블유
D 选手，就不会去掉这个。
要做好。
사 강을 가기 위한 경기입니다.
E I 就是相 当于东一张图嘛，就大家都不会去
对，
에코아일 빨간색 언데드 120 뉴비팀의 120, 오른쪽에
呃，不会去办，也 不会去选，所以自然就很多时候成为了第一张。
是的，那左上角U B 也是幺二零选择了一个科技开，也是他的一个正常开。
파란색 나이트엘프 rw Infi.
而右上角注意啊，Infi 啊，这次选择了暗夜来对
对，
어제 밤부터 오늘
阵幺二零。
研究所的
아침 낮까지 거의 한 스무 판을 했는데 와우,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说到幺二零和 Infi 的对阵，最近好像真没怎么看到他俩碰到过啊。
没碰到过，嗯，基本没碰过，这也是挺有意 思的。
자, 과연 또 어떤
有的人天天碰，然后有的人就
是。
모습을 보여줄지.
打了两个版本的比赛都没怎么碰到过。
对，像幺二零跟 Infi 就是打了两个版本比赛没有碰到过。
저하고 영게임한 분들은 대부분 다
我 们印象中，他们上次比赛还是在上海，
最印象最最深
성공하셨습니다.
太深了那一次
的那一次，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예, 경기하면
印象。虽然说他们最近不经常碰到，但是每一次碰到都是，
为Infi 的名字赋予了一个新的
승리를 가져오시더라고요. 영게임 제가 이제 딱 하면.
呃，对，意义没错啊，也是 幺二 零在，没错。
저하고 해서 결과가 안 좋은 선수는
而且幺二零曾经在这场比赛之前说过，他觉得中国 最强的可能就是他们两个了啊。
음, 한 명이 있긴 한데, 네,
嗯，
幺 二零自 己说的，嗯，结果比赛也是非常非常顺利吧。
딱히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应该说非常顺利，然后就决出了冠亚军。
자, 일단 키퍼 데스나이트.
很轻松的决出了冠亚军。
对，没错。让我们今天
看一下这个这边幺二零，其实 E I 这张地图他自己开矿
일단은 백이십이 여러가지
没错，E I 好像最近没怎么经常
不知道他最最
준비를 좀
打，就没怎么打破
不过
했는데
他们打过。
他上次这个幺二零和英菲打
교-, 전체적으로 좀 안 풀린다는 느낌을 좀 많이 가진 것 같아요, 백이십은.
也是针对一下幺二零的开矿，就选择拿两个精灵清
对，是的。
자, 그리고 Infi는 빌드가 특이합니다.
矿，然后包括这个是最近也在针对幺二零，
이걸 위해서 오늘 위해서 뭘 좀 준비해 온 것 같은데 헌트 빌드죠.
爆拿精灵直接把对 方爆出了 七级，爆出个
원아처 사냥 후에 헌트 빌드.
直接把你辅助爆掉，
原形。
이거는 예전에 한번 썼었던 뭐
然后你开一个骷髅一爆你就练不动了，
对，插不 到。
헌트, 드라이어드 이런 빌드일 수 있거든요.
抓过来可能开不了。
是，也是。
其实你开出来也是很慢，这样一个一 个光电矿猎家奴车就可以推掉了。
헌트로 이제 이 맵 주도권을 좀 가져오는 거예요, 이 맵에서. 그게 아니라면은 백이십이 백 퍼센트 페멀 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페멀을 카운터 치려고 한
所以最近感觉这局比赛幺二 零还是非常常规的一个单矿的蜘蛛
我看幺二 零是一个标志性的直接拿死亡缠绕来练级啊，
것일 수도 있고요. 근데
嗯，然后这边 K O G 也是拿到了宝物以后，直接
백이십이
直接上路，
是奔向了幺二零。
과연 페멀 선택을 할지.
这 个加啊，幺二零其实不死是特别容易被针对的一个只要被针对了的话，如果他用了一个啊开矿火 rush 的战术的话，那
자, 일단 키퍼 뛰어가고 여기서 데스나이트가 사냥을 일단 아이템 먹었고요. 저 경험치도 먹었고, 자, 마지막 하나까지.
打 法相对比较少 吧，
자, 키퍼 나이트 엘프 쪽은 사냥이 끝난 걸로 보이는데 경험치를 보아하니 한 개 정도 워막타 친 것 같죠?
双方第一次
一个骷髅要
哎，
아, 그냥 대나로 안에 치고 그 다음에 해골로 같이 치면
抢，
大家
되는데,
哎，K O G 帮
对，
그죠?
打 了一下啊，
이거 스틸 각 절대 안 나오는 거였어요.
这一下幺二零也是
骗到了 K O G 的一发一发爆，这个三级三级。
자, 바로 홀업을 눌러준 백이십이고, 일단은 Infi는 멀티를 좀 카운터 치려고 생각을 좀 해온 것 같은데
比较顺利的收下这个经验吧。这边也是变成了二哎，英
英费先是到了猎手大
별 멀티하고는 그 언데드 멀티 생각 없거든요, 백이십.
到 了这手大剑要 开矿，精灵过去可能要点矿。
英 费也是防御的一，可以看到英费这个 A C 也是一直在这边做侦查，因为他没有看幺二零是否去开矿。
자, Infi 일단 멀티 던졌죠. 트리까지 좀 던졌습니다.
是的，呃，因可能
所以现在他也是很早的放下猎手大厅，一旦你开矿，我就这个 直接手抓。
자, 여기서 헌트리스 나오고 있고요.
因 有没有看 到幺二零放那个
헌트를 뽑게 되면은 이제 시야업까지 해주면 그 헌트 빌드니까 헌터소울 일찍 뜨잖아요.
看到对 方的
시야업 해놓으면은 이제 나이트 엘프가 언데드가 어느 위치에 있고 뭘 하는지를 다 알 수가 있어요.
那收掉这组经验，幺二零顺利到二，这个呃，
다만 그 언데드가 빠르게 삼 tier를 누른 다음에 커업 타이밍 이런 걸 좀 본다면 그때 헌트가 좀 잉여 인구수가 될 가능성도 있는데
这是开了门房，升级了夜市。其实幺二零我感觉打这种没有到二，
백이십이 구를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뽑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为什么没有到二？
应该是被抢了，对，应该是被抢了。
他抢了一个经验呢？应该是，是，又 Infi 直接要练这个商店了，
자,
嗯，
直接控制中间的点。
일단은 여기서 이긴 선수가
昨天说的
练这商店，先把这个
장재호 선수하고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 누가 이겨도 사 강이
抗的就没有。
是左上 角
굉장히 재밌는 대진표가 완성이 되거든요.
其实，嗯，幺 二零应该还没有看到这个这个 Infi 的，嗯，看到的话，其实可以。
문대 백이십이냐 문대 인피냐 뭐 뭐가 더 재미있겠다 이런 걸 좀 따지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둘 다 굉장히 재밌는 매치가 될 것 같은데,
而幺二零直接拉了一票狗来练中间的这个市场，啊，练完这个市场肯定是零八，呃，但是一票本看一下什么 装备啊？
자, 각자 하나씩 중립지역, 이 맵을 가운데 지역을 제외하면은 똑같은 몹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쪽에서 여기를
哎，一个大博，但是我们注意幺二零身上带
还带了一
아래쪽을 인피가 가져갔으니까 위쪽을 백이십이 가져간다면 이거는 백이십 입장에서는 나쁜 건 아니에요.
带 上准备一会儿去。
반반 가져간 거고, 또한 아이템적인 부분이 위쪽이 더 좋, 좋기 때문에 괜찮고요.
二本也是马上就要好了，腹地二 本基本上这个计算也是非常精准，
자, 그러면서 아, 근데 아이템이 센트리 워드 좋은 거 나왔네요.
中 间的练 到了 一个眼睛啊，一个战略性战略性的宝物。
非常重要的宝物。
家里也是二本刚升，刚升了，对，慢了非常多。
二本刚升，科技上肯定是比二零慢慢很多了。
幺二零二本也好，
자, 사냥해주고 여기 잡는 건 알았어요, 해골로.
到三了，
자, 양 선수 다 레벨 삼은 아직인데 인피는 남은 게 있었기 때문에 아마 삼이 될
二零也这 个还差一点点到三。
这点经验 幺二 零小孤立。
겁니다. 백이십은 삼이 조금 안 됐고요. 아무래도 아까 인피가 그 언데드 본진 아래쪽에 있는 놀 하나 먹은 것 때문에 그게 좀 영향을 미쳤을 것 같기도 한데
嗯，一会儿要
因为昨天 他 的那个记得他两个加九攻击之爪的历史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对，但是攻击之爪还是比较好一些。
身上还有一个加速手套，那两个加九，商店加六，省了
자, 일단은 삼 티어 빠르게 가주면서 그저 타이밍 한번 보는 거죠.
三幺二零直接升三本，
格子。
헌트 위주기 때문에 일단은, 자, 근데
升三本的话，
这边 P O 机是幺二零升矿以后已经到三了。
해골로 계속해서 지금 봤는데 멀티가 없었잖아요? 이거 지어놓은 걸 제가 이 미니맵만 가지고 봤을 때는 놓친 것 같아요, 백이십이.
就是让历史出门直接带个，再带个攻击爪攻呃
자, 놓친 거는 좀 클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给历史增加一些输出。
偷这边 Infi 选择直接偷，直接偷对方愚人点，啊，一个来了，小鹿来了，
자, 지금 해골이 저걸 봤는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봤다면 괜찮은데 못 봤으면
买了个买了这买了个单船，对，
这也是呃幺二零的一个 特点吧。
타이밍 생각을 좀 잘못할 수 있습니다.
这张呃全世界可能用骷髅侦察最 好 的
그리고 해, 이거 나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entangle 이 스킬이죠.
呃，不死的
hunt가 많기 때문에 이거 entangle로
来一发诺瓦抢掉经验，
一发诺
영웅 튀어나오면 영웅 한번 잡아보겠다는 겁니다.
帅，哈，这 发诺
자,
K O D 其实
瓦
튀어나오면 그냥 그쵸, 이게 되거든요.
练来限制你这个 U D 的
자, 그냥 잡아버리긴 했는데 나무 하나.
嗯，但是 还 差一点经验到三，
自己K K O D 其实也不需要练了，练这是杀了一个树人，这边也是到 三，
자, 잘못 튀어나왔다가 묶이면 포탈 빠지는 거예요. 자, 코일로 아처 끊어주고 있는 120.
直 接收掉一个。
嗯，
暗夜选择二发英雄
자, 이걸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이공이.
好，炼金出来看一下 infi 的走向啊， 选择 支持路，
그래서 lore 두 개,
然后支持不住，
没有选择 创就是常 见的
또 hunt lore build 선택을 해줬고요. Hunt Dryad build 공업까지 눌러놨고,
是是暴露。
那
이러면 일이공은 그냥 Fiendish 타이밍에 이제
小鹿其实在
또 컨쌈 들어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멀티 먹고 존버?
这战其实没有那么的好用了，已经。
但呃，英雄会不会
음, 좋은 판단일지 나쁜 판단일지 모르겠지만 안 좋은 판단 같진 않아요.
对，还有一个剑 招啊，暗夜我我也很少见。
小小鹿吧？
呃，抱小鹿来来打 U D，
왜냐면 결국 이 맵은 멀티만 먹으면 그 반반
因为现在精灵龙和比较强势，比较常用
可 能觉得 幺二零这 个位置
먹기 그 자원 싸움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버틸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拉扯太好了，可能觉得
呃，对对，操作太好，
다만 이제 레벨 차이가 많이만 안 벌어지면 돼요.
其实 小鹿也容易被操作，他精灵龙难受，他
레벨 차이가 벌어지게 되면은 그냥 그 영웅 레벨로 찍어 누르는 플레이가 가능해서 나이트 엘프가.
打出以后很难骑射，
会不会是
所以输出其实没有精灵龙
자, 키퍼 계속 견제하고 센트리 ward 위치 좋게 잘 깔아놨고요.
会不 会是他在猜这幺二零会不 会直接不出走一个天地鬼，打天地鬼天天 地鬼
对，对，如果打打天地鬼，其实小鹿还好吧，还
자, 여기 또 짓고 있는 거 아마 상점이겠죠?
啊，还
可以打，但是打蜘蛛我觉得很难打。
是啊，看看 infi 是怎样的一个变化吧，因为他这场比 赛肯定是准备过的，这场比赛 可能
자, 계속해서 잡고 있는데 이거 문엘 관리까지 신경 써줘야 됩니다.
对，这边炼金剑太伤了。
太伤了。哎呦哎呦，这个女猎，
지금 보시면은 알케미스트도 마나를 쓴 상태고 피가 좀 많이 빠져 있잖아요.
嗯，
이거 문엘 다 안 찰 수도 있거든요. 문엘 관리 좀 잘 해줘야 되고,
只能剩加血，
嗯， 这 个是
아, 이거 피 다 못 채울 것 같은데 이거 힐스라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因为如果抱小鹿的 话，确实缺血，这就没有太多。
자, 이거 비벼지면서 또 피 더 달고요.
不要被烫死啊！
어, 저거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살아도 산 게 아니고. 자, 일단 힐스 한 장 있긴 해요.
这边 炼金 买了两三个指环，哇，
哦呦，三指环，
아, 이 푸탱링 세 개 나오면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
这个防 这 个炼金
对，不对，
呃，这一波英费 有点危险，三本带球，而且
제가 방송을 키기 전에 ladder를 한 판 했는데 오파제 선수하고 했거든요.
有黄应该是有 黄狗。
아이템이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对三本带球，狗 加蜘蛛的一 波，这边的自己的状态很差。
일단 굉장히 빈정이 상합니다. 저렇게 나오면.
对
刚刚这个炼级就已经把天地鬼全部坑光了，如果这一波，嗯，打完以后可能都没有补给。
지금 사십육에 undead 나이트 엘프는
，U D 玩家应该对这一波特别熟悉，狂狗加蜘蛛一波二带
음, 대략 한 오십 정도?
而且这些女 猎 其实是没有什么太大的输出的，
오십 조금 더 많나요? 오십보다?
是，
而且炼金也没有到三。
자, 힐스 타이밍 좋았고요.
天上还有一个毁灭
infi.
嗯，这波其实就是可以赚，
可以吸引树人，
자, 이게 dispel 빠진 걸 보고 나서 바로 entangle
看幺二 零能 赚多少人 气。哎，这边的 蜘蛛没死，
蜘蛛活了下来，
걸어가지고 fiend 잘라주려고 했는데,
唯一的蜘蛛不能死啊。
没有升加 血 吧？
자, 이거 코일 쿨이 먼저 돌아와가지고 일단 살려줬고 한번 살렸고, 일단
这个应 该是 一个狂暴，狂暴加这个
怕自己的蜘蛛不够，嗯，
구울이 다 죽긴 했지만 구울은 죽으면서 해골이 되고, 또 구울이 죽으면서
一 个蜘蛛形容的战场。现在幺二零，呃，所有的单位是一些
其实对幺二 零来说，看到这个小鹿啊，应该是因为太长时间 没有打小鹿了，所以打小鹿其实是他 比较乐意见到的景象吧。
hunt line을 또 없애줬기 때문에 일공 입장에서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어, 그쵸, mana가 없다는 거였는데 mana potion이 있었네요. 대마포가 아까 있었나 봅니다. 아까 나왔던 게 대마포.
而且这种开矿的 timing，呃，到他上东方的timing 上来说，特别舒服，因为因为特别难受这。
자, 백이십 이 fiend가 일단 이 fiend 하나 죽었긴 했는데, 자, 저 dryad 잘라줬고요.
对抗小鹿 来说，这个蜘蛛的操作空间其实是更大的。
刚才幺二零一个三级 的巫妖，一个极限
이러면 언데드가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不过看到这这边的一波操作啊，
射程带走一个小鹿，
또 lich 아이템도 괜찮고요.
这个
Infi 的单位死光了。
差不多，差不多也是 这边自己只死了一个蜘蛛和几条小狗，
자, 옵시 두 개 다시 왔고,
对，还有 两 只 骷
嗯。
mana 채울 수 있는 방법
髅。
而英菲这边 确实是因为这个太多的人对在打出完全没用的人口，你这个 数量，要么你就是爆你的，根本 就三四个是
있나요? 이거 mana potion을 막 사먹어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제 문엘도 막혀가지고 나이트 엘프가 뽑을 수 있는 인구수의 최대치가 오십이거든요. 그러면 돈을 두 배로 캐면 뭐합니까? 결국에는 병력 싸움할 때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如果选择一个鸟德 或者是精灵龙，现在天上有四五个精灵龙情况下，正面我觉得还是
같이 오십 싸움하면 언데드가 나쁠 게 없거든요.
就 是 A C 转加精灵龙，你因为你在蜘蛛战 场本身不打的，你就这么两个人，都 防不过来。
자, 구울 저 좀 조금 가져온 구울로 굉장히 잘 이용해주고 있는 백이십. 이속을 보아하니 frenzy up도 된 것 같고.
啊，幺二零这个 timing 卡的也 是非常的。
아, 계속 코일 던져주면서 fiend 살려주고 있습니다.
对， 现在哎，地面单位 P K 刚才又吃了一个大魔，所以这边自己 加 血加的 很开心，因为他一个蜘 蛛是相当的
자, 근데 이제 코일 mana가 몇 방 남았느냐 그게 중요한데, 백이십 코일 굉장히 계속 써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mana가 데스나이트 mana가 한 세 방은 쓸 수 있어 보이죠?
呃，这个女 猎上来就会 被秒， 人女猎上来就会被 秒，而且炼金非常难受，炼金可能要如果有魔的话，炼金要小心一点了。
然后这个 所有的蜘 蛛都是半血，
아, 유닛 계속 끊어주고 있고 백이십 인구수 줄지 않습니다.
这个车子在然后不停的加血。
사십팔.
这个其实 就到了一 个幺二零的了，他就
이제 멀티 쪽을 완벽하게 clear 해놨다면, 이러면서 acolyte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Acolyte 보내가지고 지지!
那恭喜幺二零获得了第 一场比赛胜利啊！
이렇게 해서 백이십이 일 경기를 가져가는데 성공을 합니다.
这场也是一个 单场，嗯，感觉有一些，
那我们进 入决赛。
자, 경기 시작하네요.
也是上一次看到
라스트 리퓨즈가 두 번째 맵.
打幺二零的时候，直接在这边啊树林挂了两个镜幺二零一去练分矿，直接 就直接就那那场很快就就已经下去了。
자, 라퓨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제가 저번에 데이터 말씀드렸었지만 이 맵이 언라전 승률이 나이트 엘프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맵이거든요.
不 过看Infi 打幺二零啊，其实也看的不多，但是每次就感觉挺有挺有戏剧性的故事性，而且结束节奏还挺快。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嗯，
가고일은 아마 안 쓸 겁니다.
常规的一个，嗯，
一个比较常规的练级路线，然后左下角一个幺二零，还是一个科技开。
왜냐면은 가고일 연습을 굉장히 어제 많이 했었는데
这一盘他们谁获胜就来到上线下决赛。
这这一盘如果 Infi 获胜的话，是一个赛点，对。
对，
但是幺二零
거의
幺二零获胜
获胜的话，
못 이겨서
就就已经赢了，因为赛
那
가고일은 아마 안 쓸 거예요.
点，
那我们省了点机票钱。
现在已经是幺二零的赛点。
二零三幺二零家住天津，离北京很近啊，相信他对北京 也是
자, 이번 빌드는 일단은 무난해 보입니다.
省了省省，可以为主办方省钱。
啊，省了点机票钱。 <laughs>
120 입장에서는 한 판만 더 이기면 일단 두 판 중에 한 판만 잡으면 오프라인이거든요.
呃，大 家也 知道，北京到天津真的非常高铁非常
일 점 삼공사에서 일 점 삼일이 된다면
中国人可以每天过来，然后再回
对对
어, 가고일 쓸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对，来回一百块嘛。
对。那期待一下这个，
嗯，看这个幺二零的世僧走向，它应该还是一个常规的打法。
자, 일단은 에콜라이트가 위치가 굉장히 특이하게 가고 있죠.
其实它常规打Infi，我觉得 还行，就已经可以可以打的，就不 是肯定会输，
오는 위스 보는 위치를 좀 알고 대기하는 느낌이에요. 너 일로 올 거지?
就没必要冒这个险去 开矿费精灵。
그런 느낌으로 대기하고 있고,
对，哎呦，直接点了三只狗在 家里。
자, 일단은 워사냥 시작하고 있는 Infi.
那我觉得这个战术应该跟上局差不多，对，一个前期一个保证自己一个狗的数量，
对，还是一个狗转蜘蛛，速科技的打法。嗯，
然后保证自己科技的速度，之后再转出蜘蛛。
일단은 계속해서 사냥 creeping 이어나가고 있는데
这个 关键就是说二本要不要开这个矿啊，或者说
嗯，
첫 아이템 중요하거든요.
一本要不要？
여기서 이제 nobility나 어클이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나이트엘프 입장에선.
这边死老鹿也是直接一 个
그래야 사냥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그런 게 있어요.
这边大树有点危险，
有点难受啊。
자, 이거 워 피가 조금 워 사냥을 좀 애매하게 해가지고 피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상태고,
要这边又带着世僧去练级啊，一会儿世僧升级了，天天跟着跟着 D K 练啊。
四僧也是一个有梦想的四僧啊，想
嗯，没有这个东 西的 D K 的骚 扰，这边也是，哎，T T 又买了个
자, 여기 나온 아이템 재생 포션. 재생 포tion
买个补地。
补地，
其实现在好像 买补地也不贵啊，
괜찮죠? 데스나이트 이거 피하고 마나 굉장히
就五千
你看见我身上的补地，你还觉得慌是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괜찮고,
对，
吧？
자, 그래서 홀업 올라가고 있는 120.
就是骗你，
아마 Infi도 눌렀을, 안
可以可以欣赏一下。
就是我告诉你，我随时都有
눌렀나요? 자, 홀업보다 트리가 먼저입니다.
对，你费点精灵来侦查吧。
对，对的，
자, 요즘은
这个博弈哇，挂了一票，这一片这一片树上全是小精灵，
嗯，
홀업 이후에 트리 던지는 걸 많이 하는데,
直接全爆了，不开心我全爆了。
那是不愧是来非常果断的一个全爆，升本上来。
자, 이번에는 트리 던지고 홀업 누르고 문웰까지 세 개째 지었거든요.
哎，
这边也是开矿已经 放下D K 是应该阻止不了的。
이러면 이 tier 타이밍 어마어마하게 늦어지는 거예요.
对，这一波 刚才那波 小干扰 精灵必须得补一些精灵。
자, 저거 짓는 거 만약 해골이 없어지기 전에 봤다면 구울 한번 다 뛰어가가지고 한 번만 캔슬 해주면은 이제 나이트엘프 끝장 나거든요.
对，因为他开矿，他本来这个也所以还是得
是的。
근데 그런 플레이를 할지 아니면은 그냥 멀티 쫓아가는 판단을
再造一波精灵。看 到多条
哎，好像是这战术。
할지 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나가는
哎，还带了一 个
死生
위치는 그냥 앞에 사냥.
人，哎，好像要开矿，但是一看你升本了，不对呀，想骗我，
啊！哎，<laughs> 你个坏蛋啊！
想骗我啊，又想骗我出女呀，
자, 요즘은 홀업
双方都是特别擅长这种心理博弈的玩家。
又想骗我 出女但是小精灵还是冒死进家看了一下啊，好像也没死。
이후에 멀티 던지는 걸 많이 하는데, 이번에 Infi가 선택한 거는 먼저 트리 던지고 문웰도 세 개까지 짓고 그 다음에 삼 tier예요.
今天那个酒馆
아, 이 tier.
啊，现在精灵回来
J O G，哎，这边就现在精灵侦查的 非常频繁，
타이밍, 이 티어 타이밍이 굉장히 늦, 늦는다는 얘기인데
<laughs> 你到底开不开？
就怕你开矿
你看怪也都没 练， 你带个辅地，天哪，两个坏人。
대신 자원은 좀 많이 캐니까 좀 자원으로 승부를 보겠다, 요렇다고 봐야 되겠죠?
应该是要扔到 这个商店了，扔到商店练了。
嗯，有可能要练掉这个商店了。
아, 이거 잡나 여길 여길?
嗯，
J O G 没找到，也是开始只能练一下自己的这个点了。
辅地已经到了。
바로 creeping하면서 데스나이트 레벨 삼까지 보고 있는 120.
关键啊，两个人在在这个心机上啊斗了半天已经。
我们看呢，可能 是波澜不 惊的 一场双方互练级的一个
자, 최근 지식의 책 나온 것 같고. 자, 근데 피가 좀 많이 달았거든요, 지금 데스나이트가.
在 见面的时候，双方已经互相交手了很很多次了。
이거 가짜.
像上一场其实就是
네, 가짜예요. 저 진짜는 에콜라이트가 보고 있어요, 어디 있는지.
infi 给骗到了。
在意念中打了一架。
对，
자, 어차피 리치 삼 안되고, 자, 데나가 레벨 몇이냐가 또 중요한데
这边这个
这边
데나도 삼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해골로 하나 마무리하려고 지금 치고 있는
这边那个商店，
差一个差一次进来到 三，这 个然后想把这个怪 练出来。
거죠. 어차피 대충 코일 던져서 막타만 먹으면 되는데, 자, 코일로 막타각 봐야 돼요.
应该是 要把 这个
막타각, 아, 막타각이 애매하거든요.
改，
哎，这边一二零，呃，这个infi也不打，
infi也不打，
아, 하나만 더 잡으면 삼이었는데, 와우, 시야가 남아있었네요.
他其实姿势就是想抢，
到三。
이렇게 해서 데스나이트 삼, 키퍼는 아마 삼이 안되겠죠.
其实幺二 零，我觉得这个而infi的分矿现在还没有练，幺二零
对，双方也是前期都造了造了一个三级，
자, 멀티 타이밍 저, 저까지 봐야 아는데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幺二零 到到分 矿转了一圈啊，看了一眼，
嗯，
자, 삼 티어 굉장히
嗯，
都到三，然后其实等于真正的分矿还 要
빠르고요. 일단은 중간에 구를 죽은 그런 중간 과정이 없었잖아요.
跟上局战术
그 타이밍 한번 강하게 들어갈 순 있어요.
还有 A C 在主力出来之前不能不能有太大的损失。
太大损失。
그 infi는 지금 칠 아처까지 뽑아놓고 저 하나 더
现在 A C 呃幺二零想去
都 出几个 A C，出了七个 A C，
찍고 있으면 팔 아처. 팔 아처기 때문에
正常的小营是出出 六个
인구수 오십에 히포라이더 여덟 기는 절대 불가능하고,
不允许死一个。哎，又出了一个，
有两个警察在地上。
어, 아마 적당수의 히포만 태우고 아처 몇 개는 뭐 견제받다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这边直接到了早点早点补挺好，
对啊，不像要昨天，昨天真的我觉得就是卡人口把自己松掉了。
卡人口了呀。对，这个暗夜开矿绝对不能卡人。
아홉 기째까지 누르는 건가요? 그렇다면은 이건
哎，这边 D K 也是又偷了一个大血瓶，
그 윈드를 좀 늦추면서 땡아처로 버티겠다는 걸 수도 있어요.
昨天那个卡人口大血瓶也偷掉了。昨天卡人口不仅 是 卡人口，还把自己兵卡里了，难受。
嗯，地形其实卡了自己半天，女猎根本迟迟上不去。如果他那个地形 全是A C 的话，女帝他就以女猎为主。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 아처입니다. 구 아처의 뱀피.
这边一二零历史出来看看能不能准备 占一下这个
자, 일단은 지금
但 是
便宜啊。
보시면 그
对，
D K 有大血瓶，所以 无所谓。
그죠, 데나 삼에다가 리치가 견제온 거기 때문에
然后
要用血量换对方 A C 的生命嘛。
여기서 이제 이득을 최대한 챙겨가야 되거든요, 언데드 입장에선.
好，A C 赶紧撤，这波不能打，这
对， 这边老陆
근데 infi는 그걸
波就是用历 史 来
打
감안해가지고 좀 많이 뽑은 거여서
友好来换A C 的，让你这个
老陆这个光环也不怎么样，对，
정말 많이 뽑았거든요, 아처.
不能在这个二本的时哎还，
哎，两个 A C 了，要死 第 二个 A C，
자, 여기서 아처 뭐 세 개까지 죽어도 뭐
呃，已经死两个了，这第三个，
第三个了，第三个
상관없어요. 지금 네 개 죽었나요?
第二个被野怪
아홉 개였는데.
哇哦，哎
啊，
야, 근데 좀 많이 죽었는데요.
呦，
저 아홉 개 뽑았는데
死掉四个 A C，
这一波其实因为非常快，对，
남은 아처가 네 개면 히포라이더 타이밍이 완전 망해버렸죠.
好，五 个，还在打 D K，没看到 D K 身上东西吗？哎， 围一下能围 住，
자, 이거 리치는 이건 살 방법이 없어요. 이거
围住了，
围住了，围住了，
살려면 포탈 넘겨.
围住了，关键是交
아, 대일포 넘기.
围住了，又 递了个大血，好像。
又有一个大血吃吧，哎 哎吃吃哎交，哎刚才 没
대일포요? 포탈, 아, 그쵸. 포탈 넘겼어요. 아, 잠깐만. 아, 생각을 잘못했죠.
他不舍得吃，然后他就记得 T P，他想 T P，然后 T P 没点出来，这个 有点犹豫了。
그죠? 처음부터 하나 선택 잘했어야 되는데. 자, 근데 구울 와가지고 여기서 상점 깨주는데 성공했고요.
对，犹 豫了一下，该花的 钱要花呀，要。
근데 구울 두 개 죽은 것 같죠?
这幸亏老陆没魔，不然 D K 也得死这儿。
시체 보니까.
嗯，那不过这一波交换，其实 我觉得一一个一级历史交换四到 五个 A C，我还是可以接受的。
자, 일단 키퍼 레벨 사는 찍었고요. 멀티도 잘 돌아는 가는데 문제는 히포 라이더 나올 수 있는 게 네 기밖에 안 되죠.
A C 这个时候死是 暗 夜最难受的时候，这个不管，呃，从古至今的暗夜打 U D，都是在这个这一 波不能死太多A C 的，死多了基本上就就很大劣。
네 기, 세 기. 인구수 삼십일밖에 안 되는 나이트엘프고. 저게 이 삼 일 타이밍이 굉장히 매섭거든요.
刚 才倒是老陆哎啊一发残留下了 D K，那
그래서 저 타이밍에 손해를 좀 덜 봐야 되는데 일단 상점도 깨졌기 때문에 원하는 타이밍에 패드로
没了，那
那他得回去，为什么要交再交大血 呢？
전환이 좀 자연스럽긴 안 되거든요.
他就自己有点犹豫，哎，交 过去大血
그러면 아처 좀 다시 찍어주면서 히포라이더 네 기 정도는
对，然后一
想想吃，
맞춰주는 게 좋아요.
看对方没魔，是的，
又不舍得吃，<laughs> 觉得一个历史吃一个大血，好像这个就是溢溢出了，已经这个血量溢出了，
一个一级历史，
그리고 이게 그
浪费了。
那现在关键就看接下来一波，
알케미스트의 레벨 삼 각을 또 보는 게 중요한데, 키퍼가 그 알케미스트
哎，这这个买了，
对，哎，要给自己留作一个啊 单人对，那他 肯 定
코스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지금 남은 거 그 여긴 데스나이트가 빼먹었고요. 찌꺼기 먹고 그냥 연구소 먹어가지고 그냥 삼 근처까지 삼 되겠는데, 이 정도 경험치는 삼까지 그냥 가야죠.
要增 加慢慢升速。现在基本上还是打 U D 还是得升这个化学风暴。
哎呦撞到了这个
好，
일단
哎，
缠住了一个，
구울 하나 끊어주는데 성공했고,
但是被野怪收了一个嗜血的大白胖子。
哎，没动，刚才这反应有点慢，但是还好只被打了一下。
이게 지금 언데드 본진 같은 거나 병력 그
这个嗜血 大白白 胖子做
边炼金要赶快练到三，如果这波能练到三的话，呃，守住这波还是很容易的。
인구수가 몇인지를 안 보여주니까 사실, 아 이제 사십이네요. 사십. 언데드가 어느 정도 타이밍이 나오고 그런 걸 알 수가 없네요.
对，幺二 零<clears throat> 不 太想给你这个时间了，知道你老陆来是牵制我的，那我就直接压过去了，连白胖子都没练。
对，幺二零也知道，这个腐球刚出来这一波是必须得赶紧打的，对， 否则的话 时间点 过去。
자, 타이밍 잡고 그냥 들어가는데, 그죠? infi는 절대 안 싸워주거든요.
那招数多了一下，招数多了一下，
절대, 절대.
看一下炼金了，
那炼金也是不能练了，直接来，
아, 절대 안 싸워줍니다.
炼金直接去家里了，哎，换家
直 接
싸워줄 사람이
了。
直接直接换家。
아니에요, infi.
这边换家看看能不能杀掉这个，呃，
자, 타워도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不灭，哎，
好了，
방법이 없죠, 방법이.
一个脚印。
哎，小银小心啊，小银已经被被打成，
那其实这个 应对也是也是 也是一 种做法吧，
자, 여기서 이득 엄청 챙겨갈 것 같은데요.
对对对，这个应对也很好，
直接选择换家。
그렇다고 이거 포탈 타서 한번 막기도 좀 그렇고.
对，很 好，因为他已经来不 及回去了。
是的，那这波 换
자, 일단
好，D K
家其实幺二零也非常难受的，
타워가 완성되면서 일단은
回来这个
杀杀了一个四升啊，然后直接 T P 去
걷어냈습니다.
D K 回来保护，好，这边能 不 能
救。
자, 여기서 피해를 얼마나 적게 보고 빠지느냐가 또 중요한데,
缠住？缠 住狗，这个狗应该也会
那这个节奏上来讲，我觉得 Infi 的应对挺完美的。
历史赶紧吃了吧，把这个
일단은 빼긴 뺐는데 인구수 삼십칠.
好D K 过来。
如果说正面选择那波打的话，可能是打不过的。
嗯，其实细节上再好一点，刚刚这个 能应该。
한 번 더 돌리던가 해야 되거든요. 계속 돌려야 됩니다. 계속.
嗯，他死了一个小鹰，逮，
한 번 돌렸으니까 이제 육십 대 한번 뭐 한번 싸워볼까?
来选择 K O G
이런 생각 잘못하면은 대참사 나요.
两个 A C 在地上。这边 Infi 现在是商店刚刚被打掉了，不过呃，因为在商店打掉之前他已经买了个魔瓶，K O G 有 个魔瓶，这波一二零就不好打了，
자, 어차피 구울 같은 거야 뭐 약간
二零只能
兵续不上来了，因为自己刚刚损失了半天的好一个一个三 级血的英雄
죽는 소모하는 것들이고. 와, 아, 저거는 큰데요. 이거, 이거 큽니다 진짜. 저기 인구수 사짜리기 때문에 인구수 사가 주냐 안 주냐거든요.
被野怪打。好，K O G 这边有个魔瓶就好好很多了。
뭐 패드 두 기가 잘렸냐 안 잘렸냐 같은 그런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야, 여기서 안 잘린 거는 좀 커요.
哎，这边幺二零还是选择 一波正面小打，但是，呃，
其实 Infi 现在也也也不太也不太 多。
자, 이거 뭐 포탈이라든지 그런 거 가져왔네.
直接
포탈
哎，点
因为直接
가져왔어요.
D K，
选 择集火 的这个 D
포탈 일단 가져오긴 했어요.
只能点D K，哎，但是大魔大雪还在，大 雪还
K 了，再
자, 피 너무
在，
吃一 下啊。
많이 까였고요, 데스나이트가.
也不舍得吃啊，这波可以撤了，其实一二零已经没兵了。
对，但是走了 之后，幺二零可能只能选择，对你再过来一波的话，
아직도 인구수 삼십칠이에요, 120.
对，这一波如果这一波因为没有对暗夜造成任何实质性的伤害，只拆了一个商店，所以一二零 现在已
对面的陷阱龙就成型了。对，
다음 맵이 컨실이라고 생각을 할 때
经很难打， 对方这个兵已经开始渐渐成型了。
是的，如果这波真的走了的话，
炼金也是，如果打一波能能够到三。
这波退了，因为只要看对面开不开矿就可以。
컨실 글쎄요.
好，这边因为炼金有这个吸血，所以自己小鹰夺这个死 面的时候也是会有吸血的。
자, 일단은 히포 잘라주고 있는 120.
嗯，那我们 要开 始继续 看非常 熟悉的一个 场景，就是幺二零不断的通过拉扯来 打这个陷阱龙，才能
네, 이것도 이거 이번에 자른 건 히포 라이더가 아니고 그냥 히포여가지고 인구수 이짜리고요. 웬만하면 점점 비싼 거 잘라주는 게 좋긴
对，
成功的一
하거든요.
这时候就只能是一个拼操作了。
个。对，特别，反正对于幺二零来说，天天在做这种操作。
哎，可以顺势练一下，这个操作就比打小鹿要难得多，
对。
자, 그러면서 짬내서 이쪽 creeping 해주고 있고, 요런 거 좋아요.
因为毕 竟是
이런 거 잡으면서 리치 삼 찍고 아이템도 뭐 대박적인 거 하나만 나와주면은, 아, 발러엠
极限这个英 雄随时就可以需要
但是幺二零也特别是幺二 零这 个阵容也经常上演这种通过这种操作打三星的差距的经 常会发生。
더 좋은 건데 발러엠 좀 아쉽긴 하네요. 인구수 사십팔. 일단 언데드가 오십은 채웠고 나이트엘프 육십일 거거든요. 이러면 이 타이밍에, 그죠?
我们看一下今 天的收复
근데 육십 대 오십은 지금은 언데드가 이길만 해요.
小鹿有 点危险，就是如果对方注意到这个这一对方的话，如果走位不好的话，可能会被秒英雄。
오십 대 육십은 언데드가 이깁니다. 일 점 삼공일에서는 안 됐지만 일 점 삼공사에서는 이게 돼요.
我觉 得幺二零可能在正面操作的同时，同同时把这个四四声拉出来点点个矿根了，应该要。
哎，这 边也是
자, 디스도 두 개이기 때문에
最后包你的后
再来了一波进攻，
싸삭 해가지고 한 번에 없어졌고,
但是被抽掉了。
好， 缠住一
저런 거는
哎，缠住，哎，
个蜘蛛，第一个蜘
먹어주면서
吃掉
蛛吃掉
deny.
了。
了啊，可以。
巫妖直接把自己的蜘蛛吃掉，然后炼金一个卡位要杀这个巫妖，
炼金再卡再卡 巫妖，
자, 영혼관리 잘해줘야 되고 120.
但巫妖是没什么蓝的，应该
Infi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관리 잘못하면 진짜 망하는 수가 있어요.
现在就 是
点射车子。
자, 살살살살 빼면서 계속해서 교전하고 있는 Infi와 120.
只要巫妖 走位不好，就偷 偷点，不要让你把大血最好给巫妖吃掉。
嗯，
这给巫妖吃的话，这个我就又可以点你 D K 了。
但巫妖身上装备还是不错的，
아, 이제 무난하게 일단 fiend 라인은 갖춰줬거든요.
需要有一个加速的力量。
加四敏加四力，还有一个加攻呃
스슥?
这边火影的 数量
加速攻击。
어, 한방 한방 삑삑.
很多，所以这个树人很难受，招出来一次就要被驱散了。
콜도 미스냈고요. 언데드 이런 거 실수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其实现 在英 比只要只要让巫妖不要站桩，站在地上 A 输出，
嗯，来 电弹可 以，很细。
그런 컨 미스는 바로 패배입니다.
哎，同时网下来三个，
嗯，这边偷偷的先把 车子打掉，车子已经 没有这个消耗的能力了。
자, 저런 거 나오면 지금 디스 두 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없애주는 그런 컨 당연히 해줘야
偷偷的点 打团啊，但是幺二 零这个车子
小心点儿，
되고,
保的还不错。
哎，可以保存了。
자, 유니도 최대한 살려주고 deny 할 거 해주고 그런 모습 해야 되는데,
刚说这个炼金要被免了，
还有一个仙女龙，
어?
传送取消了，追过来了，帆船 取消了，帆船
텔포 실패. 자, 그럼 알케 오는데 좀 한 세월이고 지금 알케 아직 레벨 이밖에 안
是的，他
到这个，哎，这 边这波
되죠. 아, 여기서 손해 많이 봤어요.
那 这
损失了好
이렇게 한번 손해
个损失两
多兵啊，
보면은 나이트 엘프 다 몹습니다.
两个仙女龙，哎，这这波损失有点多呀。
不止两个，这个 脚印也
이러면 이제 인구수가 오십까지
前辈还
死光了，
떨어졌잖아요.
对脚印
脚印也死 光了。
육십 대 오십 싸우면 안 돼요, 이제는.
死光了，哎，就是这样，就是我们刚才说的 嘛，幺二零在这种拉扯的操作当中啊， 当然呃 也是非 常强的，不过 当然也是因为犯了一个错 误，
그래서 칠십까지 한번 참았어야 되는데 언데드가 계속해서 압박을 넣고 있다 보니 참을 수가 없었고, 자, 이, 지금 영웅 레벨도 데나가 레벨 오까지 찍어놨기 때문에 언데드가 영웅 레벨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이 앞서
炼金没有传到前线。现在明 显看，
这样这样的话，部队输出有点不足 不足了。
있고요. 자, 그러면 120 newbee A조에서 newbee 두 선수가
但是这个这 发 C 能不能救下来？没有救下来，保存。
保存
사 강 가는 분위기로 가고 있거든요.
D K 魔法还有两发 C，哎呀，还有两发C，两发 C 已经很要命了。
两发 C 一个一个五级的 D K，对，如果说
자, 아직은 자원이 있기 때문에
这边他血还加不 满，
加不满血，现在炼金有点危险啊，他 能来战场吗？
자원의 힘으로 좀
现在
来战场
버티고 있는
这个暗夜的操作
会被杀。
infi인데
压力也很大，有点忙不过来。
哎呦，这个仙仙女龙不断在被点。
인구수 사십일이에요, 나이트 엘프.
啊，这边炼金其 实吃了一个，呃，吃了一个 仙女狼。
그리고 이게 밤이니까 문엘로 어떻게든 버티는 건데 밤 끝나는 순간 영웅 피 못 채웁니다.
呃， infi 只能靠这个 正 面一个大树做一个前方的坦克，不过大树有点顶不住啊。
嗯，哎，这两个红血的赶紧点掉呀！
哎呦，
炼金过去一人一刀就点 掉了。
자, 이것도 자, 핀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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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고요.
那这个蜘蛛应该也要死了，因为没有 C 了，哎，直接吃掉啊，
죽을 것 같으니까 먹어줬고. 자, 일단 옵시피가 굉장히 없긴 한데 옵시가 터진다고
但是 没有怎么给
没有经验。
해도 다 쓴 옵시거든요.
幺二零没怎么给补给经验，
对， 但是两个两个棺 材是个点
이건 크게 상관없습니다, 언데드
哎，终于
掉了，
입장에서.
点掉了，哎，早点把这个棺材点掉还好。
자, 인구수 나이 언데드 삼십팔, 언데드도
这两， 但是幺二零对自己棺材 的操作，
自己 小心啊！
많이 죽이는데,
哎，这
哎呦，这个
아,
死。
死了，在这双英雄魔法一下 G G，那恭喜幺二零，最后 二比零战胜 infi，成为第一个晋级我们线下的中国选手。
알케전사 지지. 이렇게 되면서 일이공이 infi를 이 대 영으로 잡고 사 강에 올라가는데 성공을 합니다.